솔직히 허벅지 속성 연장 수술 자체가 만만치는 않아요. 육체적으로 힘들고 모든 정형외과 수술 테크닉들이 종합적으로 적용되는 수술이라고 할까요? 수술 준비 자체도 엄청 복잡합니다. 수술 기구만 거짓말 좀 보태서 한 트럭 정도 들어갑니다. 저도 그냥 프리사이즈나 스트라이드 하라고 하고 싶죠. 근데 꼭 해줘야 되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복합 변형이 있는 환자들, 다리 길이에 좀 더 욕심이 있는 환자들. 오늘은 허벅지 속성 케이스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반적인 키수술 환자부터 복합 변형, 교정수술 환자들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59세 남자분으로 사고 이후에 좌측 대퇴골 부정유합으로 뼈가 잘못 붙어서 오랜 시간 불편감으로 지내던 분입니다. 엑스레이상 내반이 심하게 되어 있고 짧아져 있는 소견 보였고요. 걸을 때 불편감, 운동할 때 불편감이 많이 있었던 환자분입니다. 허벅지 속성 수술로 연장하고 교정하셨고 완벽하게 회복되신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18살 남자 환아인데요. 우측 하지 단축이 있고 아까와는 반대로 외반 변형이 있는 환자입니다. 무릎 관절 쪽에 변형이 있어서 좀 더 복잡한 교정 수술이 필요했던 환자입니다. 일상생활은 크게 불편이 없다고 느끼고 있었지만 역시 운동을 좋아하는 환자였고 운동하는데 불편감도 많고 나이가 어려서 교정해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수술을 받았던 환자입니다. 이 환자는 원위대퇴골 허벅지뼈의 무릎 관절을 구성하는 부분 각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지금도 이미 약간 외측으로 관절염이 진행돼 있었지만 계속 놔두면 문제가 이제 심각해질 수 있어서 수술이 필요했었죠. 길이만 연장하고 변형만 잡아주는 게 아니고 무릎 관절 부분의 각도까지 바꿔줘야 하는 케이스였습니다. 이렇게 수술 받으시고 연장 교정이 완벽히 회복된 케이스입니다. 환자분들도 궁금해하시는 일반적인 허벅지 속성 연장 케이스인데요. 37세 남자분이고 허벅지 속성으로 5.5cm 연장하신 분이고 수술 전에 좌측 대퇴골이 한 1cm 정도 짧은 하지부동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하지부동을 치료하면서 키수술도 같이 받고 싶어 하셨던 분으로 양측 길이 다 맞췄던 분이고 결과 아주 좋고 축구 같은 격렬한 운동도 일상생활도 아무 지장 없는 좋은 결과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25세 남자 환자분 허벅지 속성으로 키수술 받으셨던 분이고 연장하면서 외고정 차고 있을 때는 사실 많이 힘들어 하셨던 분인데 결과가 아주 좋았던 환자분입니다.
허벅지 속성이요. 사실 지금 보셨던 케이스들도 변형이 심한 케이스, 변형이 심하지 않은 케이스도 있었죠. 외고정 없는 프리사이즈나 스트라이드 같은 수술로도 얼마만큼 비슷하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꼭 외고정이 필요하진 않아요. 블로킹 스크류를 사용하고 또 필요하면 수술실에서만 임시로 외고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정 각도가 커지고 복잡하게 교정과 연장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외고정이 꼭 필요합니다. 외고정이 어떤 특징이 있는 거죠? 환자 입장에서는 불편하다, 핀 때문에 아프다, 염증도 종종 생긴다, 심한 염증은 아니지만 핀 때문에 흉터도 생긴다. 제 입장에서는 수술이 아주 복잡하다, 까다롭다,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양측 수술 시 한쪽 수술하고 반대쪽을 다시 다 준비하고 세트도 많이 필요하고 수술 준비 시간, 중간 대기 시간 엄청나게 길다. 그러니까 외고정이 없으면 환자 입장에서 좋은 점은 너무 편하다, 걸리적거리는 게 없다, 핀 때문에 아픈 게 없다. 외고정이 없으면 제 입장에서 좋은 점은 수술이 훨씬 수월하다. 병원 수익적인 면에서도 프리사이즈나 스트라이드가 좋다. 외고정만큼 완벽하게 교정은 안 돼도 어지간하게 교정은 할 만하다. 하지만 허벅지 속성은 이미 외국에서 오랜시간 검증되어 온 수술법이죠. 결과도 우수합니다. 외고정 없이 일종의 꼼수를 부려서 교정하는 것 외에 근본적인 교정은 불가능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제가 국내 유일하게 허벅지 속성 수술을 하는 의사가 됐다는 게 한편으로는 사실 기분이 좋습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더 해보고 싶었던 게 제 근성인 것 같습니다. 레지던트 때부터 그랬어요. 지금 이제 하지 연장 교정을 처음 하려고 할 때도 주환이가 십자가를 지려고 한다는 교수님 사이에서 농담도 하시고 하셨었죠. 근데 허벅지 속성이건 종아리 속성이건 프리사이즈 스트라이드만큼 상처를 줄이고 불편감을 줄일 수 있는 제가 일컬어 차세대 속성 연장 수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허벅지 속성 환자들한테 이야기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힘들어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실 그 기간이 한 2개월 정도지만 반드시 목표한 대로 연장하고 교정하고 끝난다. 조금만 참자. 빼고 나면 다음 날부터 활짝 웃고들 다니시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정주환의 키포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